도군티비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어제 전해드렸던 구월에 테슬라 로보택시 일반 대중들에게 전면 개방 소식과 영국 에너지 시장의 공식 면허 신청 및 본격적인 진출 준비 소식에 힘입어 주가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이미 테슬라 주가는 팔월 육일 기점으로 추세 저항선을 돌파했으며 이와 동시에 상승 신호들이 발생했고요. 도군티비 멤버십 게시판에는 이전에 그날그날 미리 말씀을 드렸고, 노블레스 회원님들 중 이슬라 삼슬라 투자하는 분들은 현재 짧은 기간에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육십 퍼센트 이상 많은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이제 개별 메시지 참고하시어 이후 매도 타이밍 잘 잡으면 되겠죠. 특히 오늘은 연준이 금리 인하의 중점으로 보는 지표 중 하나인 씨피아이가 발표되기 때문에 발표 후 변동성 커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씨피아이는 오늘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되며 현재 시장은 이 점 팔 퍼센트, 근원 씨피아이는 삼 점 영 퍼센트를 예측하고 있는데 시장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낮게 나오는 게 현 시점에는 좋습니다. 추가로 발표 후 폴리마켓과 페드워치의 구월달 금리 인하 확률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한편 테슬라가 중국에서 신형 모델 쓰리 롱레인지 알더블유디를 새롭게 출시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모델은 중국에서 출시된 이전 모델 쓰리보다 주행 거리가 더욱 길고요. 배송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또한 테슬라 중국 관계자가 최근 사 분기에 출시한다고 밝힌 새로운 신형 모델 와이엘이 독일 서킷 도로에서 포착되었으며 기존 모델 Y보다 약 칠 인치 더 길어졌으며 앞으로 기대가 크다고 하네요. 이후 로보택시 에너지 사업과 함께 더불어 새로운 모델로 차량 판매량까지 살아난다면 금상첨화겠죠. 참고로 하반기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연관 있는 테슬라 주가도 기대감을 더욱 끌어올리는 데 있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